합격을 못하는 이유는 공부 방법에 있고요. 또 답안 작성에 있어요. 제대로 된 공부 방법을 대로 하고 제대로 된 답안 작성을 하게 되면 쉽게 합격이 되는 거예요. 내가 이거대로 그대로 하고 있다. 대단히 빨리 합격할 겁니다. 근데 나는 하나하나를 보니까 이때까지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개선을 해야 빨리 합격을 해요. 자, 소방기술사를 공부를 하는데 소방기술사가 실제로 구체적으로 뭔지를 모르고 공부하는 거예요. 그냥 소방기술사 이렇게 공부를 하죠. 소방이 뭐예요? 기술사가 뭡니까? 이렇게 나눠서 한번 생각을 해보죠. 소방을 잘하는 사람이, 소방을 많이 아는 사람이 기술사입니까? 기술이 뭐예요? 필기시험이 뭐죠? 1차 시험이 뭐예요? 기술 시험이잖아요. 2차 시험은요? 구술 시험이죠? 예, 2차 면접 때 누가 빨리 합격하는지 아세요? 맞습니다. 말 잘하는 사람. 한 번만에 합격한 사람을 저는 많이 아는데요. 그 사람은 소방과를 나온 것도 아니에요. 네? 전기과를 나온 것도 아니고 엉뚱한 과를 나왔는데 어떻게 우연찮게 기술 영업을 하는 거예요. 기술 영업. 그것도 자동 제어 쪽에. 그래서 자동 제어 쪽에 기술 영업을 하다 보니까 기술사가 필요하다는 얘기죠. 무슨 기술사가 필요할까요? 자동 영업, 자동 제어인데. 설비 쪽 기술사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설비 기술사를 땄습니다. 아니, 설비 기술사 시험을 봤어요. 필기는 여러 번을 봤는데 면접은요, 한 번에 됐어요. 왜요? 기술 영업하는 사람이니까. 맨 처음에는 공조를 땄고요. 그 다음에 건축기계 설비 기술사를 땄어요. 그리고요, 소방기술사는 또 엉뚱한 거예요. 자동 제어 쪽이 아니고 설비 쪽도 아니에요. 소방기술사 시험을 보는데 그것도 몇 번을 봤죠. 딱 2년을 공부했어요. 그런데 면접은 한 번에 됐어요. 왜요? 이유가 뭘까요? 말을 잘하기 때문에. 그러면 필기는 말하는 시험이에요? 쓰는 시험이에요? 쓰는 시험이에요. 그죠? 그 사람이 왜 면접에서 한 번도 안 떨어졌어요? 기술 3개가 있는데 3개 다 한 번도 안 떨어졌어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죠? 뭔가가 있기 때문에 한 번도 안 떨어지는 거예요. 필기도, 즉 1차도 계속 붙는 방법이 분명히 있다는 얘기죠. 자, 그 사람은 계속 남하고 얘기를 하죠. 권투 선수가 교본만 봅니다. 책만 보고 링 안에 딱 올라갑니다. 예, 이겨요, 져요? 그래서 계속 스파링이라는 걸 하잖아요. 그죠? 대결을 해보잖아요. 링 안에서. 1차에 합격하려면 잘 써야 됩니다. 분명히 잘 쓰는 방법이 있어요. 충분한 연습이 필요하다고요. 스파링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1차를 쉽게 합격을 해요.
저는 책 볼 때 어떻게 보는지 아세요? 이거를 어떻게 설명하면 될까? 이런 각도로 설명을 봅니다. 책을 봅니다. 저는 책 볼 때 그냥 보지 않아요. 야, 이거를 수강생들한테 어떻게 설명할지? 이런 각도로 책을 봅니다. 무슨 얘기인가 하면 여러분이 책을 보는데 야, 이거를 어떻게 쓸 수 있을까 각도로 책을 봐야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책을 그렇게 봤습니까? 하나 배운 거예요. 이거 진짜 명언인데 책을 보는데 어떤 각도로 봐야 된다고요? 자, 이걸 어떻게 잘 쓸까? 어떻게 써야 되지? 이 각도로 책을 보셔야 된다고요. 그냥 아, 알면 되지 이게 아니에요. 알면 써집니까? 제가 쓰는 분량도 말씀을 드릴게요. 1교시는 10점짜리잖아요. 한 페이지 반이 정분량이에요. 10점짜리는 한 페이지 반을 써주셔야 돼요. 한 페이지를 쓰잖아요. 분량 미달이에요. 그러니까 점수가 안 나오는 거예요. 10점 만점에 일단은 8점이 만점으로 채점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페이지를 내가 아는 걸 다 썼잖아요. 만점 8점 나와요. 10점 만점으로 채점이 안 된다고요. 2, 3, 4교시형은요. 25점이잖아요. 몇 페이지 써주는 게 정분량일까요? 3페이지 넘겨야 되는 거예요. 2페이지 반 부족한 분량이에요. 사람들은 이조차도 몰라요. 얼마나 써야지 합격이 되는지를 모른다고요. 그리고 한 페이지 들어가는 글자 수. 아니, 크게 한 글자 쓰면 점수 주겠습니까? 크게 10글자 써도 한 페이지잖아요. 점수 주겠어요? 예, 무슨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한 페이지에 들어가는 글자 수 있어요. 이 얘기 들어봤어요? 예, 진짜 금과 옥 같은 얘기를 오늘 많이 할 거예요. 소방기술사는 이거예요. 소방을 잘 알아야 되고요. 기술력과 구술력을 갖춰야 합격이 되는 거예요. 기술력 1차 패스, 구술력 말하는 거 2차 패스. 맞죠? 예. 소방을 잘 써야 되고 소방을 잘 말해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논리 정연하게. 이 시험이에요. 자, 소방을 잘하는 사람을 뭐 소방 공부를 많이 했다, 소방에 박실하다, 소방 박사다. 그죠? 소방 표현은 기술과 구술 시험. 그래서 1차와 2차 시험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자, 합격을 하기 위해서 필수 3B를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합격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필요하다. 뭐가 필요할까요? 자, 권투 선수가 시합에 나갑니다. 그런데 질 것 같아요. 전쟁을 나가는데 모든 인원이 또는 장수가 이 싸움은 분명히 진다고 생각합니다. 이길까요? 질까요? 집니다. 뭐가 필요하죠? 소방기술사가 쉬워요? 어려워요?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예? 어렵다고 생각하죠? 저는 쉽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여러분과 저의 차이예요. 저는 소방기술사가 어렵다고 생각한 적이 없어요. 어마어마하게 쉬운 거예요. 기술사처럼 쉬운 시험이 없어요. 종류 쓰고 내 생각 이만큼 쓰면 점수 주는데요. 제가 왜 쉽다고 생각하는지 아세요? 31문제 중에 아는 게 5개인데 52점을 주더라고요. 이런 시험이 어떻게 어려운 시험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실화예요. 실제입니다. 저는 잘 씁니다. 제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걸 논리정연하게 쓸 줄 압니다. 그랬더니 5개 아는 게 나왔는데 52점을 주더라고요. 여러분은 10개 아는 게 나와도 52점 못 맞죠? 그게 바로 잘 쓰는 사람과 못 쓰는 사람의 차이예요. 그럼 여러분은 아는 게 다 나와도 떨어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저는 아는 게 10개만 나와도 붙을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이 공부를 하는데 아는 게 어떻게 하면 다 나와요? 소방기술사는 범위가 어마어마하게 넓어서 아는 게 다 나올 수가 없어요. 근데 보통 몇 개 정도는 열심히 공부하면 나올 수 있는가 하면요. 31 중에 15개 정도는 아는 게 10개 그 정도, 2개 중에 하나는 10개 수준이 올라가요. 그 다음에는요, 잘 쓰면 합격하는 거예요. 아는 게 15개가 나오고 잘 쓰면 합격을 해요. 근데 아는 게 3개 중에 2개, 즉 22개가 아는 게 나온다라는 거는 진짜 10년, 20년, 30년, 100년을 공부해도 어려울 수 있어요. 제가 2개 경험이 있어요. 첫 번째 봤을 때 아는 게 5개 나왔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모르는 걸 썼는데 52점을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야, 기술사는 점수를 너무 많이 주는데 한 달만 공부해도 되겠다. 그래서 저는 한 달 공부하지 않고 3달을 공부했어요. 실제입니다. 3달 공부했어요. 저는. 몇 점 나왔게요? <laughs> 70점 나왔습니다. 1등으로 합격했죠. 70.8. 2등이 몇 점인지 아세요? 예? 69.2? 68.3? 66.1? 아니에요. 62점. 2등이. 3등, 4등은 60점 얼마. 그리고 5등은 떨어졌어요. 제가 합격할 때 4명 붙었어요. 뭘 얘기하는 거예요? 1등과 2등 차이가 어마어마하다라는 거. 저 그냥 붙은 거 아니에요. 수석도 그냥 수석 아니에요. 아슬아슬하게 수석 아니라고요. 다른 사람하고 공부법에서 차이가 확연히 다르기 때문에.
그걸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합격 필수 3B인데요. 뭐예요? 네? 저는 1번 뭘 꼽아요? 뭘 꼽습니까? 자신감이요. 소방기술사는 쉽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당연히 합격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요. 이거 어렵다가 아니에요. 쉽다 생각하셔야 됩니다. 저는 어느 정도 쉬운 거를 아는가 하면요. 사실은 기사보다 더 쉬워요. 공부 방법이 다른 거예요. 사람들은 전부 다 기사 공부처럼 하니까 어렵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기사는 그렇잖아요. 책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써줘야 되는데 얘는요. 예? 제목만 외우고 종류만 외우고 정의만 간단하게 알고 한 페이지 반 써서 세 페이지를 넘겨야 된다고요. 2, 3, 4교시는. 1교시는 한 페이지 반. 아무거나 써도 돼요. 그냥 모르면 그냥 동해물과 백두산을 써도 돼요. 즉 정압작동장치를 묻는데 분말을 써도 되고요. 연소의 3요소를 써도 돼요. 근데 설마 그걸 써도 되냐고 이렇게 묻는데 써도 됩니다. 잘 생각해봐요. 변호만 빵점, 뭔가 쓰면 1점. 어떤 게 더 유리해요? 쓰는 게 유리하죠. 자, 두 번째. 뭐 해야 된다고요? 공부 열심히 해야죠. 그죠? 몇 시간 해야 될까요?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다다익선이죠. 공부의 시간을 5시간 하면 된다, 10시간 하면 된다. 그게 어디 있어요? 많이 하면 좋은 거죠. 이런 얘기는 분명히 들어봤을 거예요. 하나를 얻기 위해서는 하나를 잃어야 된다. 우리가 24시간 똑같은데 예를 들어서 24시간 공부하려면 일도 안 해야 되고 잠도 안 자야 되고, 그쵸? 근데 24시간을 뚝 잘라가지고 12시간을 공부하려면요. 예? 예. 잠 자야 되고 일 조금 해야죠. 뚝 잘라가지고 8시간 공부하려면요. 8시간 자고 8시간 일하고 8시간 공부하면 되겠죠? 예. 8시간이 가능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8시간을 못한다고 해요. 합격하는 사람은 하겠죠. 그래서 나는 직장 생활을 하고 있다. 8시간을 넘기려고 노력을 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또 착각을 해요. 공부는 책상에서 하는 거다. <laughs> 아니에요. 시도 때도 없이 하는 게 공부예요. 커피 마시면서 쉬는 시간에, 출근하면서, 아침, 점심, 저녁 뭐 하면서? 밥 먹으면서.
제가 3개월 동안 공부하면서 밥 먹으면서도 공부했어요. 밥 먹으면서 소방 모르는 사람한테 fencing distance가 뭔지 아냐고 물어요, 제가. 그러면 당연히 소방 모르는 사람이 모르겠는데요, 이러죠. 아, 그러면 얘기해줘요. 소용거리라고. 그 소용거리는 뭐라고 또 얘기해 줍니다. 강의를 하는 거죠. 밥 먹으면서 대화를 뭘 한다고요? 소방 대화를 하면 소방 공부예요. 또 소방 생각을 해도 소방 공부이고요. 옆에 요약, 암기 카드를 두고 한 개씩 보면서 밥을 먹어도 밥 한 번 먹고 암기 하나 하고 밥 한 번 먹고 암기 하나 하고 이래도 소방 공부이고요. 또 어떤 사람은 녹음을 해가지고 운전하면서도 공부를 하고요. 방법은 많죠. 다만 하는 사람과 안 하는 사람의 차이죠. 자, 시간은 어떻다고요? 많이 할수록 좋다. 그죠? 친구 좀 미루고 집에도 좀 얘기해요. 아, 내가 6개월만, 딱 6개월이면 돼요. 왜 6개월이면 되냐? 6개월 동안 집중을 하잖아요. 그러면 합격권이 돼요. 일단 합격권이 딱 되면요, 수준은 이제 안 내려갑니다. 소방기술은 아주 신기했어요. 자전거 타는 거하고 비슷해요. 자전거 일단은 한번 제대로 배워놓으면 자전거 잊어버려요? 안 잊어버려요? 안 잊어버려요. 소방기술사 그렇습니다. 합격권이 딱 되잖아요? 그러면 계속 합격권이에요. 시험 보면 계속 50점 왔다 갔다 해요. 그러다가 아는 게 좀 더 있고 내가 이상하게 오늘은 좀 잘 써지는데 합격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6개월 동안 어마어마하게 집중하고요. 그 다음에 친구도 좀 만나고 집사람하고 놀러도 좀 다니고 그래도 안 내려가는 거예요. 신기합니다. 어떤 사람이 서울대 나왔어요. 서울대 나왔다고 한 번만에 붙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이제 왜 서울대라는 걸 강조하는가 하면요. 그러니까 공부를 안 해본 사람은 자기가 스스로 채점을 못 해요. 근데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은요, 시험 딱 보자마자 예측을 하죠. 아, 이번에 잘 봤어. 몇 점 나올 거야. 맞아요? 그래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가 시험을 봤어요. 공부를 하고 시험을 봤다고요. 근데 진짜 잘 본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잘 봤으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소방기술사 요번에 안 되면 저는 더 이상 잘 볼 자신이 없기 때문에, 너무나 잘 봤기 때문에, 더 이상 잘 볼 자신이 없기 때문에 이번 떨어지면 나는 소방기술사 못 붙습니다. 더 잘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최고로 잘 봤다 이거예요. 근데 떨어졌어요. 그리고 공부를 포기했어요. 공부를 안 했어요. 한참 뒤에 그래도 억울해가지고 시험 접수는 했어요. 그래도 공부는 안 됐어요. 일주일 전에, 시험 일주일 전에 책을 한번 넘겨봤어요.
예, 일주일 공부하고 시험 봤다는 거예요. 합격했어요. 전에 보다 더 못 봤는데 합격했다고요. 그게 유지가 되는 개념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공부법에 대해서 나중에 말씀드릴 거고요. 기술법에 대해서 나중에 하나하나 말씀드릴 거예요.